자, 안녕하십니까. 이슈맨의 주식녹송장 어, 스팟 해외 브리핑을 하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연휴 시점 부분에 우리가 좀 편안한 마음을 먼저 보내셔도 되지 않을까 오늘 말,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연휴다 보니까 해외에서 혹시, 어, 한 이, 삼 주 동안 우리가 변동성에 노출이 됐다 보니까, 어, 혹시나, 어, 또 다른 변수가 있지 않을까, 어, 이런 불안 심리 부분들을 좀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변동성 장세가 진행이 좀 됐기 때문에, 어, 이런 불안 심리 부분들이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는 사이에 다우지수는 이만 삼천에서 이만 오천을 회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우려했던 것만큼, 어, 이번 주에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 부분들은, 어, 미국의, 어, CPI 물가 지표가 어떻게 나오느냐, 이걸 상당히 좀 우려를 좀 했어요. 근데 어, 두 가지가 지금 포인트가 있습니다. 어, 다우지수라든지 해외 지수는 일 퍼센트 정도의 상승 부분들을 진행했는데, 어, 소비자 물가지수는 시장 예상 대비 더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 점 일 퍼센트를 상회를 했습니다. 이걸로 인해서, 어, 십 년 국채 수익률은 이제 이 점 구 퍼센트까지 급등 부분들이 나왔어요. 어, 이런 얘기를 드렸어요. 어, 다우지수도 사고 싶다라는 얘기를 지난주에 얘기를 드렸고, 그래도 이만 삼천에서 이만 오천까지 반등 부분이 나오고, 십 년 국채 수익률 자체가 현재 시장의 어떤 트리거 역할 부분들을 하는데 이 점 구, 뭐 삼 퍼센트 가까운 이 점 구 퍼센트 후반 정도 중후반 넘어가면 제가 보는 관점에서 단기 overshooting 부분들 꺾이는 시점이 도래될 수 있는 너무 급격한 상승 부분들이 진행됐기 때문에, 근데 소비자 물가지수가 시장 예상 대비 이 점 일 퍼센트 상승으로 나오면서 국채금리가 이 점 구 퍼센트까지 급등 나오면서 지수 역시 하락 부분이 나왔어요. 지수 역시 하락 부분 대비 나오면서 만약에 이 내용으로 한다 하면 지수가 더 출렁거리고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요건이 되는데, 아, 같이 발표 나왔던 소매 매출 있죠. 리테일 세일즈가 소매 매출이, 어, 시장 예상치가 영 점 사 퍼센트인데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하락이에요. 예상치는 플러스 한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상승할 걸로 예상을 했는데, 어, 실질적인 실적, 어, 지표가 나왔을 때 마이너스 영 점 삼. 이 내용 자체는 뭐 소매 매출 하락이 자동차 판매가 감소된 것도 있지만 건설 관련된 건축이나 건설 관련된 부분들이 작년에 허리케인 여파로 인해서 그 수요 자체가 상당히 급증 부분들 나왔죠. 근데 허리케인에 의해서 수리 부분들이 마무리가 되면서, 어, 이 소매 매출 부분에서 자동차 쪽이라든지 이런 건축 관련된 지표가 상당히 급감을 하면서 시장 예상치가 영 점 사 퍼센트 상승인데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하락분이 나오면서, 어, 소매 물가 지표로 본다 하면 금리 인상 속도가 빨라져야 되는데 소매 매출 자체가 시장 예상치보다 하락을 하면서 시장에서는 아, 금리 인상 속도가 우리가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죠. 금리 인상 속도 절대 빨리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십 년 동안 만들어왔던 어떤 그림 자체가 삐그덕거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선상에서 말씀드렸고, 유가도 조금 빠지고 있기 때문에 다행스럽게 소매 매출이 영 점 삼에서 마이너스권으로 진입이 좀 되면서 금리 인상 속도가 생각보다 빠르지 않을 거라는 게 시장에서 반응하면서 일 퍼센트 정도 상승 부분들이 좀 진행됐습니다. 그래서 소비, 에, 소비자 물가지수의 그 마이너스 되는 요건 자체가 소매 매출이 어떤 소방수 역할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금리 인상 속도 생각보다 물론 어, 빠르지는 않을 겁니다. 물론 시장에서는 올해 한 세 번, 네 번 정도면 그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어느 정도 임계점이 찍을 때까지는 어, 우리가 금리 인상이라는 내용 자체를 어, 속도가 빠르면 이건 어떻게 보면 시장 자체 주식 투자하는 입장에서 마이너스 되는 요건 부분들이 많은데, 어, 점진적으로 작년처럼 전진적으로 시장에서 어느 정도 흡수하고, 그리고 금리 인상이라는 부분들을 한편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자고 말씀을 좀 드렸죠. 금리 인상 이후로 어, 경기가 살아나고 있다는 하나의 인덱스로, 물론 지금 시점 부분들은 우리가 약간 세뇌가 좀 돼 있죠. 예전에 구십칠 년도 마찬가지고 어, 금리 인상 자체는 어, 이 통화, 그 다음에 자산의 축소 관련된 부분들이 진행된다라는 어, 그런 포인트로 우리가 받아들이는데 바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미국의 어떤 자금 자체는 아직 어, 시장에 풀리는 거 전혀 풀리지 않았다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이 시장을 계속 끌어올리는 하나의 매개체 역할 부분들을 할 거다. 그래서 연휴가 시작되는 하루입니다. 어, 해외 시장 때문에 출렁거린 부분들, 한편으로 그 생각 부분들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난주부터 우리가 저가 매수 부분들 박스권 하단에서 매수 부분 들어가야 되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어떤 공격 포인트 부분들 일 차적으로 만들었는데, 해외에서도 이번 주에 가장 핵심 키워드였던 소비자 물가지수라든지 이런 내용 자체의 불확실성 부분이 해소가 되면서 일 퍼센트의 상승을 이끄는 하나의 매개체 역할 부분들을 좀 했다. 그래서 어, 이런 말씀으로 좀 드리면서 어, 스팟 해외 브리핑 부분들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어, 연휴 보내시고 다음 주부터 어, 어떤 종목군 시장에서 지금 한국 주식 세일 기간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어, 시장을 떠나는 게 아니라 어떤 종목 저평가 영역 부분들에 있는 세일된 바겐, 세일 중이고 바겐 세일 종목군을 어떻게 공격적으로 매수 부분도 할 건지 그 고민 부분들을 하시면서 편안한 연휴 보내시길 바라면서 어, 이슈맨의 스팟 해외 브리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휴 편하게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